됐어?
음.
시연아, 엄마 얼음 주세요. 얼음 주세요. 그렇죠?
얼음이 그렇게 맛있어? 엄마 얼음 주세요 해봐. 주세요. <laughs> 주세요. <laughs>
아,
아우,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얼음이 좋지.
또 먹어.
자, 마지막.
마지막 얼음 주세요.
주세요.
엄마 주세요 해야지.
주세요.
주세요.
<laughs> 아, 잘 먹었습니다.
다 먹었습니다.
박수. 박수. 아, 더 먹으려고 그러는데? 다 먹었어?
또.
현이 물 줄까? 물? 물 안 먹었어? 물 싫어? 얼음이야, 얼음?
얼음 없는데?
얼음 다 먹었는데? 끝. 잘 먹었습니다.
이제 엄마 끝. 잘 먹었습니다.
박수.
아무것도 없지. 다 먹었어.
시연이 아빠 주세요 해봐. 아빠 주세요.
아빠한테 주세요 해야지. 주세요.
주세요.
<laughs>
<laughs> 자, 이거 갖고 놀아.
이거 아닌데.
아, 싫어.